안녕하세요. 건강한 상식입니다. 요즘 곳곳에 벚꽃이 피고 완연한 봄 기운이 느껴지는 하루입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를 해야 하루 종일 몸에 힘이 난다는 건 누구나 알고 계실 텐데요. 실제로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한 연구에 따르면 아침을 먹지 않는 사람들은 아침을 챙겨 먹는 사람보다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또 영국의 연구팀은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면 기억력이 나빠지고 피로도가 높아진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렇게 아침 식사가 건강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은 수많은 연구를 통해 입증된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침 식사를 아무 음식이나 먹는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닌데요. 오히려 아침에 독이 되는 음식을 오래 먹어 병에 걸린 사람도 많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침 공복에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과 반대로 아침 공복에 먹었을 때 몸에 좋은 음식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뿐만 아니라 평소 공복 상태에도 해당되는 이야기임을 참고해주세요. 아침 공복에 독이 되는 음식 첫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많이 섭취하는 최고의 음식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빈속에 고구마를 먹으면 위산이 많이 분비되어 위를 쓰리게 만듭니다. 고구마에 함유되어 있는 탄닌과 아교질이 위벽을 자극하기 때문인데요. 특히 위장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아침 공복에 고구마를 먹으면 속 쓰림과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당뇨병을 앓고 있던 분이라면 빈속에 고구마를 섭취할 경우 혈당이 급격히 증가할 수 있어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침 공복에 독이 되는 음식 두 번째는 우유입니다. 아침을 먹기엔 시간도 부족하고 차려 먹기 귀찮아 간단하게 우유 한 잔을 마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우유를 마시면 든든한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하지만 빈속에 마시는 우유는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유에 함유된 칼슘과 카제인이라는 단백질은 위산 분비를 촉진해 위벽을 자극합니다. 특히 위염이나 위궤양을 앓고 있던 분이라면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위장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아침 공복에 우유를 마시면 설사나 복부 팽만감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독이 되는 음식 세 번째는 감귤류의 과일입니다. 빈속에 간단하게 과일을 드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하지만 감귤류 과일을 함유된 유기산, 주석산 등의 산성분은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공복 상태의 귤을 먹으면 위산이 갑자기 늘어나고 위점막을 자극해 위점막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궤양을 앓고 있던 분들은 산도가 높은 오렌지, 레몬, 자몽 등 감귤류의 과일 섭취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독이 되는 음식 네 번째는 흰 빵입니다. 아침밥 먹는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에게 최고의 음식 중 하나입니다. 빵이 간편하고 포만감도 높아 아침 식사로 제격이지만 빵을 먹으면 혈당이 빨리 올라 뇌혈관에 해롭습니다. 밀가루 음식은 정제하는 과정에서 섬유질이 없어지고 녹말만 남은 상태인데요. 이렇게 정제된 탄수화물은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빈속에 빵을 드셔야 한다면 흰빵보다 섬유질과 영양분이 많은 통곡물빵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침 공복에 독이 되는 음식 다섯 번째는 커피입니다. 매일 아침 커피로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하지만 빈속에 커피를 마시면 위산 분비로 인해 염증이나 복통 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을 앓던 분들은 아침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혈당 조절 기능이 안 좋아져 혈당 수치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영국의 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 결과에 의하면 공복에 커피를 마시지 않은 사람들은 혈당 조절에 큰 문제가 없었지만 빈속에 커피를 마신 사람들은 혈당 수치가 약 50% 상승했습니다. 또한 아침 공복에 마시는 커피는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빈속에 커피를 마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아침 공복에 독이 되는 음식 여섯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음식인데요. 그런데 오히려 아침 공복에 토마토만 먹으면 소화불량과 복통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세계 10대 슈퍼푸드에 속하지만 이는 공복 상태가 아닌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토마토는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루테인과 베타카로틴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토마토에 함유된 탄닌산이 위장의 산도를 높여 속쓰림을 앓게 될 수 있습니다. 또 토마토의 펙틴이 위산과 만나게 되면 위장장애를 유발하게 됩니다. 만약 아침에 토마토를 꼭 먹어야 한다면 아침 식사 후에 샐러드 같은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아침 공복에 독이 되는 음식 일곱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계절에 상관없이 즐겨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빈속에 바나나를 먹으면 심혈관에 쉽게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포만감을 주기도 하지만 마그네슘 함량이 높기 때문에 혈중 칼슘과 마그네슘 사이에 불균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신진대사를 방해하고 소화기의 불균형을 일으키게 됩니다. 따라서 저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빈속에 바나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바나나에는 당 수치를 높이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공복 섭취를 피하셔야 합니다. 빈속에 바나나를 드시고 싶다면 다른 음식과 같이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이제까지 아침 공복에 피해야 하는 음식 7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음식들은 아침 공복뿐만 아니라 평상시에 공복 상태에서도 주의하며 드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아침 공복에 먹으면 우리 몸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따뜻한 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무심코 물 한 잔을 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 대학교의 영양학과에서 실험한 결과에 따르면 당뇨병 환자 40명에게 공복 상태에서 물을 마시게 했더니 공복 혈당 수치가 낮아졌을 뿐만 아니라 허리의 둘레와 몸무게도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뿐 아니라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을 충분히 마시면 신장결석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사람이 자는 동안에는 호흡을 하면서 체내 수분이 방출되는데 아침에 일어나 미지근한 물을 마시게 되면 뇌경색과 심근경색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빈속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복통이나 메스꺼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공복에 시간당 1리터 이상 것은 좋지 않으니 빈속에는 한 컵에서 3컵 정도 따뜻한 물을 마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우리 몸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달걀입니다. 매일 아침 달걀 후라이를 해서 가족과 함께 식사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달걀에는 칼륨, 비타민 B, 아연 등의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빈속에 먹었을 때 더 효과가 좋습니다. 달걀은 칼로리가 낮고 단백질이 들어있으며 뇌 건강과 면역체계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비만과 관련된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아침 식사로 달걀을 먹은 사람은 다른 음식을 먹은 사람보다 체중과 복부 지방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달걀에 충분하게 함유되어 있는 루테인은 우리 눈의 피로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너무 지나치게 계란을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고 심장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빈속에 달걀을 섭취할 때는 삶은 계란을 1개에서 2개 정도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몸에 좋은 음식 세 번째는 감자입니다. 감자가 몸 건강에 좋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텐데요. 국립농업과학원에서 밝힌 자료에 의하면 감자는 기관지염이나 편도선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감자의 녹말은 위의 점막을 보호하는 데 효과가 있어 감자를 먹으면 신체의 염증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감자에는 탄수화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하루 동안 필요한 에너지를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을 앓고 계시거나 걱정이신 분들은 감자에 포함된 칼륨 덕분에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감자를 설탕에 찍어 먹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렇게 먹게 되면 감자의 비타민이 설탕 대사 과정에서 사라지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빈속에 감자를 드실 때는 생감자를 갈아 마시거나 부드럽게 쪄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를 여러 방법으로 먹어보신 후 스스로에게 가장 잘 맞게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몸에 좋은 음식 네 번째는 꿀입니다. 자기 전 꿀 한 스푼을 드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천연감미료인 꿀은 항산화제와 미네랄 효소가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 건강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또 연구에 따르면 꿀은 항우울과 항불안의 효과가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꿀 한 스푼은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계절성 독감 알레르기, 감기 예방에 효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의 꿀을 장기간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체중이 증가하고 심장병과 같은 질병의 위험성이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빈속에 꿀을 드실 때는 미지근한 물이나 음식에 탄 후에 10g에서 20g 정도 먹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너무 뜨거운 물에 타면 꿀에 있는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 미지근한 물에 타 드시기 바랍니다. 공복에 꿀을 여러 방법으로 드셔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복용법을 찾아보시면 좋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아침 공복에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과 아침 공복에 먹으면 몸에 좋은 음식을 알려드렸는데요. 건강한 아침 식사가 중요한 건 모두가 알지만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고 또 어떤 음식은 먹으면 좋은지도 잘 이해하고 있어야 소중한 몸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침 공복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평상시 공복 상태에도 포함되는 음식들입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기 전에 다시 한번 아침 공복에 피해야 하는 음식과 반대로 아침 공복에 먹으면 이로운 음식을 정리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침 공복에 독이 되는 음식 7가지. 첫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두 번째는 우유입니다. 세 번째는 감귤류의 과일입니다. 네 번째는 흰 빵입니다. 다섯 번째는 커피입니다. 여섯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일곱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건강해지는 음식 4가지. 첫 번째는 따뜻한 물입니다. 두 번째는 달걀입니다. 세 번째는 감자입니다. 네 번째는 꿀입니다. 이번 시간에 설명해드린 몸에 좋은 음식을 직접 섭취해보시고 스스로에게 잘 맞는 음식과 먹는 방법을 체크해보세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음식 이외에도 본인에게 잘 맞는 공복 음식이 있다면 다른 분들도 알 수 있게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다음에도 건강에 도움되는 유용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 꿈은 당신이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상식과 함께 건강한 하루 되세요.